안녕하세요. 이타아카데미의 권준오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제 134회 건축전기설비기술사 출제 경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2024년도 세 번의 시험이 모두 마무리가 되었죠. 올해는 예년에 비해서 한 달 정도 시험이 빨리 시행이 됐습니다. 첫 번째 시험이 통상적으로 2월 달에 치러지는데 올해는 이제 1월, 그 다음에 마지막 시험이 8월경에 치러지는데 올해는 7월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번 경향 분석과 함께, 이번 회차의 경향 분석과 함께 2024년도 전체적인 출제 분포 흐름, 그 다음에 합격자 배출 관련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또 2025년 내년에 세 번의 시험이 시행이 되는데 2025년도에 예상되는 내용까지 같이 묶어서 제가 간단하게 요약을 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정리한 자료를 좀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뭐 난이도하고 그 다음에 회차별, 그 다음에 각 연도별 합격자 수, 그 다음에 합격률에 대한 부분을 제가 쭉 분석한 자료를 올려놨습니다. 올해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전체적으로 29명의 합격자가 나왔고요. 작년에는 32명, 그 다음에 또 그 전년도에는 28명, 그 다음에 전전년도에는 29명이 나왔습니다. 그 밑으로 쭉 보시면은 33명, 31명, 뭐 33명까지 해서 2018년도까지 30명 플러스 마이너스 뭐 한두 명 정도 되는 인원으로 계속 유지가 됐다. 그 다음에 그 밑에 보시면 이제 41명 이렇게 나와 있죠. 뭐 최근에 한 뭐 7, 8년 정도는 통상적으로 30명 이상 그 내외로 꾸준하게 배출이 되고 있고 거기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연간 배출 인원을 왜 따져야 하냐면, 여기 보시면 이제 1년에 시험이 세 번이 시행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첫 번째 6명, 그 다음에 두 번째 시험에는 18명, 그 다음에 마지막 시험에는 5명. 왜냐하면 30명 플러스 마이너스 한두 명 정도 그 내외로 배출 인원을 조정하기 위해서 인원을 이제 마지막에 좀 조정한다는 얘기죠. 자, 작년에 시행된 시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동일한 형태로 배출이 됩니다. 자, 첫 번째 시험에는 한 명도 안 뽑았습니다. 합격률 0%. 자, 이때는 아무리 열심히 준비해도 합격을 할 수가 없겠죠. 한 명도 안 뽑았으니까. 이런 회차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는 0명이라는 극단적인 어떤 배출 인원은 같지만은 일반적으로 한 3명에서 5명 이하로 뽑게 되면요, 아무리 열심히 하더라도 자신과 맞지 않는 그런 준비되지 않은 그런 성향의 문제들이 나오게 되면 아무리 열심히 해도 합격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그런 회차가 1년에 한 번 정도는 꼭 포함이 된다 이렇게 예상을 하셔야 되고요. 그런 좀 그 합격자가 안 나오는, 열심히 해도 합격하기 어려운 회차의 시험이 첫 번째, 그러니까 연간 시험이 세 번이 진행이 되는데 첫 번째에 나올 수도 있고요. 이번처럼 뭐 마지막 회차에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17명, 그 다음에 1명, 그 다음에 10명 이렇게 배출이 됐지 않습니까? 자, 이 시험이 2월에 시행이 된 거, 5월에 시행이 된 거, 그 다음에 8월에 시행이 된 건데, 2022년도, 여기 보시면 2022년도죠. 이때는 중간 시험의 합격자를 덜 뽑았어요. 자, 그 다음에 올해는 마지막 시험하고 첫 번째 시험에 좀 덜 뽑았고, 마지막, 죄송합니다. 중간 시험에 많이 뽑았단 말이에요. 자, 이걸 보시면서 좀 뭔가 전략을 좀 수립하셔야 됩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시험을 한 번도 빠지지 말고 계속해서 응시해야 된다라고 제가 강조했던 부분이 여기 나옵니다. 합격자를 많이 뽑는 시험이 언제가 나올지 모르고, 또 이번에 적게 뽑았다고 해서 어렵다고 해서 뭐 포기하고 시험을 안 보면 그 다음에 또 많이 뽑거든요. 언제 걸릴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준비를 하고 있어야지만 운이 나한테 찾아오는 겁니다. 자, 연간으로 따지면은 요 인원을 항상 맞추고 있기 때문에 내가 뭐 한 명 뽑을 때 합격 하나, 아니면 여기처럼 18명이나 17명 뽑을 때 합격 하나, 자격증은 똑같다라는 얘기예요. 항상 준비를 하고 있어야지만 그 기회를 잡으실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133회 때 해설했던 그 자료가 있는데, 이걸 제가 왜 올려놨냐면 제가 지난번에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134회 때 합격자가 몇 명이 나올 거냐. 아마도 이런 흐름으로 봤을 때 이건 이제 여기 물음표를 이렇게 해놨고요. 마지막 시험의 합격자를 정확하게 예측하기 어렵지만 한 4명에서 8명 사이에서 배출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5명을 뽑았으니까 뭐 이 안에 이러한 범주 안에 포함이 되는 거죠, 이 숫자가. 자, 이런 걸 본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이번 시험에 인원이 적게 나오기 때문에 문제가 좀 어렵게 나오거나 어렵지 않고 평이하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점수를 굉장히 짜게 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아시게 될 거예요. 그러면 그거에 맞춰서 내가 수험 전략도 세우고 어떤 그 답안지 쓰는 것도 조금 더 꼼꼼하게 작성해야 되고, 물론 많이 뽑는 회차라고 하더라도 답안지는 아주 정성을 들여서 써야 되지만은 이런 흐름을 파악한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내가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또 합격을 할 건지 아니면 합격하기 어려울 건지에 대한 부분이 예측이 된단 말이에요. 이런 게 전혀 없이 시험을 봤다가 합격자를 적게 뽑았는데 뭐 나는 합격을 하든지 뭐 아니면 점수가 뭐 58에서 59점 정도 나올 것 같다. 이렇게 예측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합격자를 적게 뽑은 회차에서 문제가 그렇게 어렵게 어렵게 나오지 않았단 말이에요. 안 회차, 이번 회차처럼. 그런 경우에는 60점 이하로 점수를 미만으로 점수를 짜게 주고 60점 이상의 득점자를 5명으로 제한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타이트하게 채점을 하겠죠. 그러니까 점수가 기대 점수보다 떨어져도 괜찮은데 기대 점수보다 점수가 낮게 나왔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51점이라든지 뭐 48점이라든지 그러면 떨어지는 것도 굉장히 기분이 안 좋은데 점수 자체가 낮게 나오면 여기서 막 멘탈이 무너지는 분들이 많아요. 자, 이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 내가 예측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당연히 점수가 좀 짜게 나올 거다. 그럼 점수가 낮게 나오더라도 합격자 발표 나고 나서 흔들리지 않고 합격하지 않았더라도 점수가 좀 낮게 나왔더라도 어느 정도 예측을 하면 바로 이어서 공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내 기대치에 못 미치게 어떤 결과가 나왔다라고 하면은 거기서부터 이제 방황하면서 한두 달 또 공부를 못하고 이제 까먹는 수가 있어요. 합격권에 있는 사람들은 시험 보고 나서 그 다음 날부터 공부를 하거든요. 합격자 발표가 났을 때 점수가 안 나오더라도 너무 힘들고 하지만은 그런 상황에서도 공부를 한단 말이에요. 이런 어떤 뭐 한두 시간, 뭐 하루 이틀, 한두 달 이런 것들이 최종적으로 점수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여기에 영향을 받아서 공부를 뭐 한 달 정도 손을 놨다라고 하면 당연히 꾸준하게 6개월 동안 공부한 사람을 따라갈 수가 없겠죠. 자, 이런 부분들을 좀 예측을 하셔가지고 분석을 하셔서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고, 요번 회차가 134회에 대한 해설인데 앞에 133회도 있고 2회도 있고 1회도 있고 129회도 있고 쭉 있습니다. 거기에 이 자료를 제가 계속 올려드리면서 똑같은 얘기를 반복해서 계속 설명을 드릴 거예요. 스스로 분석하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만들어 놓은 영상을 참고하시든지 아니면 과년도 해설서 안에 이 내용들을 다 넣어놨거든요. 이 책을 구매하셔서 보시면서 하나하나 이렇게 차분하게 따져보시면은 전체적인 흐름, 맥을 잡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전체적인 합격률에 대한 그 분석 자료가 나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에는 30명 플러스 마이너스 2명 내외로 뽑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합격률은 평균적으로 연간 합격률이 한 뭐 2% 정도 됩니다. 높은 건 아니죠. 굉장히 낮은 수치고요. 때에 따라서는 이번 회차처럼 0.85%, 1% 미만의 합격률로 떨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1% 초반 아닙니까?
이렇게 낮은 합격률로 뽑고 간혹 가다가는 이제 너무 적게 뽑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여기는 뭐 앞에 이제 한 명 뽑았으니까는 3.5% 인근까지 올라가는 경우도 좀 있습니다. 여기도 21명 뽑았는데 3.67% 아닙니까? 자, 이런 회차에 합격하기가 비교적 쉽습니다. 왜냐하면은 많이 뽑기 때문에 점수도 좀 이제 넉넉하게 주고 어느 정도 기본을 맞춰주면 합격권에 쉽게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어려운 인원을 적게 뽑는 회차 같은 경우에는 뭐 잘 쓴다고 하더라도 워낙에 짜게 점수를 주기 때문에 합격 점수 받기가 좀 어렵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좀 감안해서 전체적인 전략을 수립하시고 방향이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뭐 문제에 대한 답을 썼는데 굉장히 잘 썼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점수가 지난번 시험보다 좀 안 나왔어요. 이랬을 때 이제 방황하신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문제 같은 경우에도 출제 어떤 분포를 보시면은 합격자를 적게 뽑는 이런 그 회차에서는요, 뭐 다수의 출제된 문제, 자주 출제되는 문제가 적게 나오고 뭐 처음 나오는 문제라든지 간혹가다 나오는 잘 출제되지 않는 그런 문제를 낸다든지, 그 다음에 출제 그 범위를 확장을 시켜가지고 기본이 되는 부분에서 좀 벗어난 부분에서 문제를 좀 많이 내거든요. 자, 이런 흐름에 이제 이런 것들을 뭐 이런 경향에 이제 빠져가지고 내가 요번에 합격을 못한 게 기본적인 부분을 조금 더 확장해서 더 많은 범위의 수험 범위를 좀 확장해가지고 더 많은 범위의 내용을 공부해야 된다든지, 아니면 뭐 난이도를 조금 더 깊게 가지고 가야 된다든지, 이렇게 이제 방향을 스스로가 흔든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기본 자체가 약해지면서 그 다음 회차에서는 점수가 오히려 또 떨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전체적인 뭐 3, 4년치의 문제를 보시고 이 중에서 한 70% 정도에 해당되는 중심이 되는 내용을 가지고 열심히 하시고, 그 다음에 내가 이게 완벽하게 된 다음에 그 외적으로 조금 조금씩 범위를 넓혀가는 형태로 준비를 하셔야지, 뭐 한두 회차, 이번 회차가 어렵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서 전체적인 수험 전략을 짠다든지 이렇게 되면은 상당히 좀 이제 곤란한 상황으로 가게 된다라는 거죠. 곤란한 상황이라는 게 장수생으로 길로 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3, 4년 안에 끝낼 수가 있었는데 이렇게 되면 8, 9년, 10년, 15년, 때에 따라서 20년까지 수험 기간이 늘어날 수도 있거든요. 자, 방향을 잘 잡으셔야 됩니다. 자, 이번 화면에서는 난이도 비교, 출제 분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난이도 분포를 이제 최상 A급, 그 다음에 좀 상급 어려운 거, 그 다음에 C급 필수 문제 중급, 그 다음에 스킵이라고 해서 이런 문제는 출제가 된다고 하더라도 손대지 마시고 그냥 건너뛰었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이제 S급으로 분류해 놨죠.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잘라가지고 요 안에서 법규에 대한 부분이 이제 몇 퍼센트가 나왔는지, 감리에 대한 부분이 몇 문제가 나왔는지를 제가 분석한 겁니다. 자, 붉은색으로 표시가 된 게 빨간색으로 된 막대 그래프가 요번 회차 134회, 그 다음에 주황색으로 표시가 된 게 10년치 분석 자료입니다.
보시면은 요번 회차나 10년치나 큰 흐름상의 차이는 없죠. 약간의 뭐 들쭉날쭉한 건 있지만 대체적인 어떤 그 출제 비율은 대등소이합니다. 자, 보시면 기본에 해당되는 게 항상 70% 이상이에요. 74%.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74%라는 건 제가 나름대로의 지금까지 강의하고 공부했던 그런 경험을 토대로 해서 이 정도면은 기본에 해당이 된다. 아, 이건 난이도가 있는 거다. 뭐 이런 문제는 난이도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풀지 않았으면 좋겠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자주 출제되는 부분이 아니고, 뭐 그 다음에 전기와 관련성도, 전기 분야의 관련성도 그다지 높지 않다. 이런 것들이 스킵으로 분류해 놓은 거죠. 자, 이렇게 해놨는데, 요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이제 문제를 풀 때 항상 똑같은 얘기지만은 31문제 중에서 몇 문제를 선택하는 거죠? 22문제를 선택하기 때문에 얘가 개략적으로 약 70% 정도에 해당이 됩니다. 자, 요것만 잘 풀어도 합격을 하게 되거든요. 자, 여기에 해당되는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얘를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요건 제가 정해놓은 거기 때문에 요대로 하시든지, 아니면 아, 나는 뭐 권준오 기술사가 하는 것보다는 내 나름대로의 어떤 그 성향이 있기 때문에 아, 요거는 뭐 권준오 기술사가 얘기했을 때 기본이라고 하지만 요거는 심화야. 요건 심화라고 했지만 기본이야. 자, 괜찮습니다. 그러면 본인 스스로가 바꿔보시되 전체 출제된 문제 중에서 70% 해당되는 것만 본인이 한번 선별해 보세요. 기본이라고 보는 문제들 한 70에서 75% 정도로 분류해가지고 일단은 그것만 열심히 하세요. 언제까지? 한 58점에서 7점에서 8점 정도 나올 때까지. 그것만 계속 했는데도 안 된다. 그러면 여기에 해당되는 문제를 조금씩 늘리는 거예요. 어떻게? 한 회차, 회차별 20문제씩 추가하다 보면 합격권 안에 전체적인 바운더리 안에 들어간단 말이죠. 여기서 끝내야지. A급 문제, 엄청 어려운 문제 내가 하겠다. 잘 안 나옵니다. 자, 이거 공부하려면 공부 범위가 굉장히 늘어난다고 말씀드리죠. 3차원적으로 해석하셔야 돼요. 자, 이런 문제들이 중심이 되는 70% 외에 이렇게 벗어나 있단 말이에요. 자, 요건 2차원적인 거죠. 요거를 구외면적으로 입체적인 공간으로 우리가 분석을 하면 구기 때문에 면적은 이렇게 넓어지게 되면 4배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30% 정도만 넓어지게 되면. 그러면 문제는 몇 문제 안 나오는데 공부하는 범위는 4배, 5배가 되게 되면 지금 원래 본 영역, 한 배가 되는 영역도 외우기가 너무너무 힘든데 이걸 4배로 늘리면 외울 수 있을까요? 안 외워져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기가 생각나는 대로 쓰려고 하는 거죠. 정확하게 외우는 게 아니라. 그러면 정확하게 그 답을 뭐뭐는 뭐뭐다 딱 이렇게 정의를 쓰는 분하고 정의를 쓰라고 했는데 뭐뭐는 뭐뭐인데 뭐뭐여서 뭐뭐뭐 이렇게 돼. 쭉 늘어진단 말이에요. 당연히 많은 줄을 허비한 것 같지만 지면은 많이 쓴 것 같지만은 짧게 한 줄만 쓴 거하고 이렇게 허접하게 세 줄 쓴 거하고는 당연히 차이가 많이 나겠죠. 한 줄 반을 쓰신 분이, 정확하게 쓰신 분이 합격을 하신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요 범위를 정확하게 정해놓고 타겟을 정해놓고 집중적으로 공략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번 회차에도 필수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23문제 74%. 필수 문제만 잘 공부하셔도 높은 점수 혹은 합격에 이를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요번 회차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규정, 법규와 관련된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법규 22% 정도. 이거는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온 거예요. 이 문제가 법규가 보시면 7문제가 나왔고, 감리가 지난번에 문제가 출제가 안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번에 제가 133회에 출제가 안 됐기 때문에 134회에 출제될 확률이 대단히 높다라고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지난번 영상을 확인해 보시면은 쉽게 찾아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이건 굉장히 이례적인 거다. 자, 왜 이렇게 법규에서 많이 나왔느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요번에 법규에서 22%, 22.6%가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법규가 많이 나올 것 같아. 요번에 내가 이거를 공부 많이 안 해서 떨어졌어. 그래서 그러한 이유로 이 부분을 또 엄청나게 시간을 많이 들여가지고 관련 법규를 다 보시는 분이 있어요. 다 볼 수도 없지만은, 자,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통상적으로는 여기 보시면 8.8%가 증가가 됐는데 10년치 평균에, 자, 13%라고 14%라고 하면 한 4문제 정도가 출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맞춰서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에 맞춰서 준비해야 된다는 건 뭐냐면 우리가 이제 전체적인 내용을 다 공부하고 나서 나름대로 이제 서브 노트도 좀 만드시고, 그 다음에 문제 유형을 분석해서 나는 이러이러한 문제로 74%의 문제를 구성할 거야. 한 200 혹은 뭐 250개 정도의 과제를 선정해서 나름대로는 정리를 하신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에 맞춰서 하라는 건 뭐냐면 법규가 14%가 출제가 됐지 않습니까? 그러면 250개의 과제를 선정한다고 하면 여기에 14%, 뭐 개략적으로 한 30문제 정도 되겠죠. 법규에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습니다. 뭐 KC 규정도 있고, 그 다음에 요번에 이제 기술 기준에 대해서도 좀 나왔었거든요. 뭐 그런 내용들도 있고 관련 규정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런 규정 중에서 너무 이제 어렵고 복잡한 거 말고 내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걸로 30개 정도 선정하는 거죠. 그런데 요 기준에 맞춰가지고 2배에서 60개를 한다라고 하면 이 법규는요, 문제 외우기가 그 내용을 외우기가 문제라기보다 그 답안, 어떤 그 정리된 내용을 자료를 정리하고 기술사 답안화시키고 그걸 암기하는 게 다른 기본적인 내용을 정리해서 암기하는 것보다 한 3배, 4배 정도 더 시간이 걸립니다. 이걸 많이 하게 되면은 합격을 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이런 부분들을 잘 보셔야 되고요. 이번에는 합격자를 몇 명으로 제한하기 위해서 5명으로 제한하기 위해서 이런 부분의 문제를 많이 낸 거다. 그러면 다음에는 많이 나올 확률이 대단히 적겠죠. 왜냐하면 내년이 첫 번째 시험이기 때문에 요번에 5명 뽑았으니까 아무래도 내년 첫 번째 시험은 뭐 10명 이상 뽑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5월 달에 좀 적어질 거고, 그러면 이제 8월 달에 좀 많아질 거고, 이런 흐름으로 가기 때문에 요번 한 해의 어떤 특수한 경우를 뭐 정상적인 어떤 상황으로 상정해서 수험 전략을 수립하시면 굉장히 곤란한 상황으로 갈 수가 있다. 이렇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스킵의 문제가 좀 많았습니다. 자, 요거는 그냥 건너뛰세요. 제가 스킵으로 분류하는 문제들은 관연도 해설서를 보시면 다 S라고 표현해 놨거든요. 그런 걸 보시면서 아, 이런 문제는 나중에 아니면 하지 말아야 되겠다. 이 방향을 명확하게 해야지 출제된 모든 문제들을 내가 다 잘 풀겠다. 그러면 거기서부터 이제 비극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화면으로 좀 넘어가겠습니다. 이번 회차를 보시면은 또 이런 특성이 있어요. 전체적인 어떤 그 흐름에서 일반적인 출제 비율보다 굉장히 좀 많이 나온 어떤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적게 나온 파트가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을 잘 보시게 되면 전반적인 내용에다가 이런 것들을 좀 테크닉적으로 한두 개 정도 아니면 10에서 20% 정도 반영을 해서 수험 전략을 수립하시게 되면 여기서 얻어지는 게 굉장히 큽니다. 자, 이렇게 분석해가지고 아, 요번엔 여기서 좀 많이 나올 것 같으니까 이런 걸 좀 추가해야지. 이렇게 해서 내가 어떤 그 출제 확률, 그 출제되는 그 맞추는 확률을 뭐 엄청나게 높이는 게 아니라 31문제 중에서 요런 게 한 문제에서 두 문제 정도가 이렇게 해서 내가 포함해서 맞췄다고 하면 합격할 확률이 굉장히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해서 맞춘 문제들은 일반적으로 다른 사람들이 잘 건드리지 않는 문제이거든요. 너무 뭐 많은 어떤 기대를 하시고서 이렇게 분석해가지고 내가 한 10문제 정도 추가해서 더 이제 분석한 자료에 포함해가지고 맞췄다라고 하면 그런 기대치를 가지고 준비하시게 되면 항상 실망이 큽니다. 이건 불가능해요. 불가능하시고 이렇게 분석해서 한두 문제 정도만 건져도 내가 합격하는데 굉장히 유리한 입장에 서게 된다라는 거, 이런 개념으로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10년치 통계보다 적게 나온 분야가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감이라고 해놨죠. 감. 그 다음에 10년치 통계치보다 많이 나온 분야가 있어요. 여기 증이라고 해놨습니다. 이렇게 증, 감, 증. 자, 보시면은 일반적인 그 퍼센테이지보다 134회는 요 부분이 많이 나왔어요. 자, 그렇다라는 건 뭐예요? 다음에는 요 부분이 좀 적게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왜 그러냐면 문제라는 게 여기 보시면 출제 비율이 거의 이러한 형태로 가게 되는데 출제할 수 있는 문제의 자원이 그렇게 막 무궁무진하게 많은 게 아니고요. 어느 정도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문제를 많이 내게 되면 그 다음에 낼 수 있는 문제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KC 규정이 한 뭐 200페이지 조금 넘게 돼 있거든요. 200 뭐 한 20페이지에서 250페이지 사이일 겁니다. 자, 이 중에서 기술사 문제로 낼 수 있는 내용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한 20, 30가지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요번에 뭐 한 5문제 내고 그 전에도 뭐 두세 문제씩 해갖고 쭉 누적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럼 똑같은 문제를 그 다음 회차에 낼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게 빠지게 되면 여기서 또 문제가 많이 나오려면 1, 2년 정도 지나야 된단 말이에요. 반송설비도 마찬가지예요. 뭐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고 전력 품질도 마찬가지고 여기서 뭐 어떤 문제를 내게 되면 앞에도 냈고 그 전에 냈기 때문에 똑같은 문제를 낼 수가 없으니까 또 한두 회 정도 아니면 1, 2년 정도 지나야 이제 그 문제를 낼 수 있는 또 기회가 주어지거든요. 이런 것들을 잘 분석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 전체적인 흐름은 동일하지만은 그래도 조금 더 세밀하게 정교하게 어떤 전략을 수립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부분의 문제는 다음 회차에서는 좀 적게 나올 거다. 자, 그 다음에 요번에 감소한 영역이 고장계산, 그 다음에 전력 품질, 정보통신, 방송설비 이런 쪽에 문제가 적게 나왔단 말이에요. 자, 이 중에서 특히 요 부분의 문제가 적게 나왔기 때문에 내년에 첫 번째 시험, 2월 시험이나 아니면 5월 시험에 여기서 문제가 많이 나올 확률이 높다란 말이에요. 자, 그 다음 화면에서 제가 이거예요. 저기 제가 시뮬레이션을 걸어서 이제 화면 올려드렸는데 요게 133회입니다. 자, 요게 134회 요번 회차예요. 제가 요걸 설명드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증가된 부분이 중요한 게 아니라 감소된 영역이 중요하다. 이 부분에서 문제가 굉장히 적게 나왔기 때문에 133회를 통해서 우리가 유추해낼 수 있는 것은 134회에 요 부분에서 문제가 많이 출제될 거다. 자, 보시면은 전기 안전하고 방재 영역에서 많이 출제가 됐잖아요. 그 다음에 에너지 saving 문제가 거의 안 나왔기 때문에 많이 나올 거다. 그 다음에 감리 문제가 안 나왔기 때문에 문제가 여기 추가가 될 거다. 한 문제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증가라고 표현 안 해놨지만 어쨌든 나올 거다고 말씀드리면 여기서 출제가 됐단 말이에요. 자, 고장 계산 같은 경우에 133회, 134회에서도 출제가 안 됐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년에 첫 번째나 두 번째 시험에서는 이 부분에서 많이 출제되겠죠. 여기처럼 전력 품질처럼 많이 출제됐다, 적게 출제가 되면 그 다음에 한 번 정도 건너뛰든지 가겠지만은 고장 계산 같은 경우에 두 번 연속 거의 출제가 안 됐기 때문에 그 다음 회차에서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될 확률이 높단 말이에요.
자, 그럴 경우에는 이 고장 계산에 대해서 시간을 조금 더 비율을 늘려서 많은 문제들을 풀어보는 게 유리한 입장으로 갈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런 차원에서 분석을 좀 하셔가지고, 아니면 분석하기 힘드시면 제가 다 분석을 해놨기 때문에 그 자료, 해설서라든지 그 다음에 영상을 보시고서 맥을 좀 잡으시면 도움이 좀 되시겠죠. 자, 요게 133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 화면의 내용이 그대로 나와 있는 거죠. 요건 참고하시라고 넣어놓은 겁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이거 가지고 제가 설명 좀 많이 드렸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전체적인 그 흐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잠깐 좀 쉬었다가 주요 항목별 경향 분석에 대한 내용은 따로 별도로 분리해서 제가 촬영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